19년도 9월달 고등학교 1학년 모의고사 37번에 대한 순서별 문제인데요. 또 조금 난이도 있으니까요. 꼼꼼하게 잘 보시면서 정리해보도록 합시다. 주어져 있는 문장부터 볼게요. To be successful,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라고 쓰면서 to 부정사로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콤마까지 연결했잖아요. 이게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말로 사용되죠. 성공하기 위해서는 당신은요, 한 다음에 주어 동사로 need to understand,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뭘 이해할 필요가 있냐? The vital difference. 자, vital이라고 하는 게 중요한이란 뜻이죠. 그래서 중요한 차이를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 차이가 뭐하고 뭐 사이의 차이냐라고 하면서 between A and B를 썼습니다. Between A and B. 근데 가만히 중간을 보니까 뭔가 좀 비슷해요. Believing, 믿는 건데 believe라는 동사 다음에 뒤에 목적어 이제 that절이 빠져 있는 거죠, 여기. Believing하고 이제 ing로 이제 동명사를 쓰긴 했지만, 네. 그럼 뒤에 보니까요. You will succeed. 네가 성공을 할 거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과 그리고 또 believing 할 때 또 ing 동명사를 썼는데 그 뒤에는 접속사 that이 또 빠져 있겠죠. 동명사도 동사적인 성질이 있기 때문에 that절의 목적어를 데려온 거예요. 자, believing you will succeed. 네가 성공을 할 건데 easily. 이 단어가 또 키포인트예요. 자, 너는 쉽게 성공을 할 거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 자, 두 가지를 다시 한번 볼게요. Between A and B였습니다. A하고 B였어요. 너는 성공을 할 거야 라고 하는 걸 믿는 것과 너는 쉽게 성공을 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믿는 것 사이의 중요한 차이, 이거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 자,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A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그러면서 unrealistic optimist라고 나왔는데 realistic의 반대말로 unrealistic, 비현실적인이란 말이죠. 비현실적인 optimist라고 하는 게 낙관주의자입니다. 낙관주의자. 현실적인 낙관주의자라고 하면 좀 긍정적일 텐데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니까 현실이랑 좀 동떨어져 있는 채로 그냥 좋게 될 거야, 잘 될 거야, 뭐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 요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라고 하는 게 바로 앞쪽에서 처음에 주어져 있는 보기에서 나왔던 B에 해당하는 사람이죠. 어떻게? 쉽게 성공할 거야 라고 믿고 있는 사람. 요게 바로 네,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가 되는 걸 거예요. 자, 그러면 그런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들은 이라고 한 다음에 on the other hand를 썼어요. 반면에 라고 썼단 말이죠. 그럼 이런 말을 보셔야 됩니다. 여기 반면에 라고 썼다는 얘기는 반드시 이 앞쪽에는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에 반대되는 개념이 계속 나오고 있을 거예요. 됐죠? 자, 그럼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들은 믿고 있습니다. That 이하의 내용을 믿고 있는데요. 자, that은 접속사고 생략할 수 있겠죠? 성공이라고 하는 것이 will happen to them. 그들에게 발생을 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대요.
자, 그런 다음에 하이픈을 긋고 다시 한번 또 that절로 또 다시 한번 또 설명을 합니다. that은 또 접속사예요. 그 다음에 the universe, 우주가 will reward, 보상을 해줄 거야. them, 그들에게. 뭐에 대해서? For all their positive thinking, 모든 그들의 긍정적인 생각에 대해서 그들에게 보상을 해줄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네, 믿는데요. 되죠? 또는 자, 또는이라고 하면서 얘는요, 앞에 있는 말과 동격의 느낌으로 사용되는 즉 다시 말해서 라는 말이거든요. 그런 다음에 또 접속사 that으로 연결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somehow라는 말이 나왔는데 somehow는요, 부사로 어떤 식으로든 네, 이런 뜻이에요. 어떤 식으로든, 하여튼 어떤 식으로든 they 그들은 그 다음에 동사로 will be transformed. 자, 지금 이제 바뀌게 되어질 거야 라는 말을 쓴 거죠. transform이 변형하다인데 지금은 바뀌게 되어질 거야 라는 말을 쓴 거죠. 그래서 그들이 바뀌게 되어질 거야. 그 다음 부사로 overnight, 하룻밤 사이에. 단어 체크합니다. overnight, 하룻밤 사이에. 자, 그리고 뭐로 바뀌게 될 거냐? 우리 transform이란 단어가 transform A into B였는데 이렇게 be pp 형태로 수동태가 썼으니까 뒤 into까지 짝이 되는 거예요. 그럼 뭐로 바뀌게 되냐? The kind of person. 어떤 종류의 그런 사람으로 하룻밤 사이에 바뀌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것이래요. 자, 그 다음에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냐? For whom. 자, 이제 관계대명사를 썼는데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을 위해서, 자, for란 단어가 지금 뭐뭐를 위해서요. 그럼 그 사람을 위해서, 앞에 어떤 그 종류의 사람, 그 사람을 위해서 장애라고 하는 것이 don't exist, 존재하지 않는, anymore, 더 이상. 그럼 더 이상 그 사람에게 대해서는 장애가 존재하지 않는 그러한 종류의 사람으로 하룻밤 사이에 바뀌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믿는데요. 자, 구조를 조금 다시 한번 보셔야 되겠습니다. 문장에서 처음에 주어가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들은 그 다음에 믿고 있다 라고 한 다음에 첫 번째 that절이 딱 나왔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다시 하이픈 한 번 더 설명하는 that절, 그 다음에 마지막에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똑같은 내용 설명하는 that절이 또 나왔어요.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내용은 야, 성공이 그들에게 일어날 거야. 그 다음 두 번째 that절은 자, 여기 1번 that절, 그 다음에 2번에 두 번째 있는 that절은 자, 우주가 모든 그들의 긍정적인 생각에 대해서 그들에게 보상을 해줄 거야. 그 다음 세 번째 that절은 자, somehow 어떻게든, 자, 하여튼 어떤 식으로든 자, 그들이 바뀌게 될 거야, 하룻밤 사이에. 어떤 사람으로? 자, 그들에게 대해서 obstacles, 장애라고 하는 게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그런 종류의 사람으로 하룻밤 사이에 바뀌게 될 거야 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뭐 가만히 앉아서 네, 누워서 감 떨어지길 기다리고 있는 네, 그런 모양새와 비슷할 것 같아요. 자, 다음 B로 보시면 put another way라는 말을 썼는데 이런 표현도 좀 잘 별도로 체크를 해두셔야 될 것 같아요. 얘가 다시 말해서, 바꿔 말해서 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앞부분에서 얘기했던 내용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동일한 내용으로 언급을 할 때 쓰는 말이겠죠. 다시 말해서 그것은요, is 한 다음에 the difference, 차이인데요. 뭐하고 뭐 사이의 차이냐? between 또 A and B를 쓰고 있네요. 그러면 being a realistic optimist, 아, 현실적인 네, 낙관주의자 이게 되는 것과 그리고 어떤 unrealistic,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 요게 되는 것 사이의 차이인 겁니다. 어? 가만히 봤더니 위에 주어졌던 문장에서 중요한 차이라는 말이 등장을 했었잖아요, 여기. 중요한 차이. 그죠? 요 중요한 차이라고 하는 말을 쓰면서 between A and B를 썼는데 그 A 부분에 해당되는 게 밑에 보니까 realistic optimist가 되는 거고 B에 해당하는 게, 자, 여기다 이제 A라고 다시 한번 또 써볼까요? A. 그리고 B가 되는 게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가 되는 걸 동일한 얘기를 다시 말한 거예요. 자, 그렇다니까 주어져 있는 문장 다음에 나오는 첫 번째 내용이 바로 B에 있는 내용이 되겠죠. 자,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현실적인 낙관주의자냐 그리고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냐 그 사이에 차이가 있는 건데 첫 번째로 현실적인 낙관주의자들은 하고 설명을 합니다. 이 사람들은 믿고 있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 사이에는 또 접속사 that이 빠져 있겠죠. 자, 뭐라고 믿고 있냐? They will succeed. 그들이 성공할 거다 라고 믿고 있지만 하지만 또한 믿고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that절이 이만큼 연결돼 있고요. 그런 다음에 동사 첫 번째가 believe였고 but also 다음에 뒤에 동사 두 번째가 얘가 나온 거죠. 그런 다음에 여기에 또 접속사 that이 빠져 있겠죠. 네. 똑같은 얘기 반복합니다. They have to make success happen. 아, 그들이 have to make, 만들어야만 해. 근데 성공을 뭐하도록? happen, 발생하도록. 자, make가 지금 여기 사역동사고요. 그런 다음에 success라는 목적어로 명사가 나왔죠. succeed 아니에요. success라는 목적어 명사. 그 다음에 뒤에 동사 원형에 happen 나와 있네요. 그럼 성공이 happen, 일어나도록 그렇게 만들어야만 해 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대요. 그들은 성공할 거야 라고 하는 걸 믿고 있고요. 그리고 성공이라고 하는 게 발생하도록, 일어나도록 만들어야만 한다 라고 하는 것을 믿고 있는 게 바로 현실적인 낙관주의자다. 자, 그러면 하이픈 긋고 설명하기를 through things, 어떤 것들을 통해서, 뭐와 같은 거냐? 자, like 뭐뭐와 같은 careful planning, 좀 신중한 계획. 그리고 choosing, 선택하는 건데 the right strategies, 올바른 right, 그 다음에 strategy는 전략이었죠. 그래서 올바른 전략, 이러한 것을 선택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일들을 through, 통해서.
신중하게 계획하고 그리고 옳은 전략을 선택하는 것과 같은 그런 일들을 통해서 성공이 발생하도록, 일어나도록 만들어야만 한다. 자, 이게 현실적인 낙관주의자였어요. 그 다음에 C에 있는 걸로 보면 또 그들은 recognize, 인식하고 있습니다. The need, 필요성을 인식을 하고 있어요. 뭐 할 필요성이냐? For giving, 주는데 serious thought, 좀 진지한 심각한 생각을 주는 거죠. 심각하게 고려하는 거. 이거에 대한 필요를 인식하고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뒤에 to라는 전치사를 써서 어떤 것에 라고 한 다음에 뒤에 to라는 전치사 뒤에 의주동이 등장을 하는 거죠. 어떻게 그들이 will deal with, 다룰지, obstacles, 장애들을, 그럼 장애들을 그들이 어떻게 다룰지 이것에 그렇게 진지한 어떤 생각, 이런 것을 주는 것에 대한 필요성을 네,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 여기 to라는 전치사가 왜 쓰여 있냐면요. 우리 give라고 하는 동사가 사형식 동사로 give 다음에 간접 목적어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 직접 목적어 나오는데 그 간접 목적어를 어디로 보내면 문장의 뒤쪽으로 보내면 전치사 to를 붙여주는 거였죠. 기억나시나요? 네, 그래서 여기 to라는 전치사가 붙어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그들은 어떻게 장애물, 그들이 어떻게 그들이 장애물을 will deal with, 다룰지 이것에 좀 진지한 어떤 고려하는 것, 심각하게 고려하는 것을 하는 것에 대한 그런 필요를 인지를 하고 있어요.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사람은 현실적인가요? 비현실적인가요? 현실적인 사람들이죠. 그렇죠? 그러면 B에 있던 내용에서 그 다음 바로 이어지고 있는 게 C로 넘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this preparation, 이러한 준비는 단지 increases, 증가시킵니다. 뭐를 증가시키냐? 그들의 자신감을 증가를 시키죠. 근데 뭐에서의 자신감이냐? 그들 자신의 능력에서의. 됐죠? 그들 자신의 능력에서의 자신감을 증가를 시킵니다. 능력은 능력인데 뭐 할 능력이냐? 또 뒤쪽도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여기 to부정사인 to get이 나왔는데 얘가 앞에 있는 ability를 꾸며주고 있죠. 근데 get이라는 동사의 특성이 밑에 잠깐 써볼게요. get은 준사역 동사로 뒤에 목적어 나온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쓰잖아요. 그래서 목적어가 to부정사 하게 하다, 뭐뭐 하도록 시키다 이런 뜻이었는데 목적어랑 to부정사 관계가 능동일 땐 이렇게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 목적어랑 뒤에 있는 목적격 보어랑 관계가 수동의 관계일 때는 그때는 to부정사가 아니라 pp를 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 get이라는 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뒤에 여기 pp가 나와 있죠. 네, done이라는 단어에 좀 주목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어떤 일들이 스스로 하는 게 아니라 행해짐을 당하는 거니까 근데 여기 things하고 done의 관계가 수동의 관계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get things done 이란 말이 나온 겁니다. 어떤 일들이 행해지도록 그렇게 할 그들 자신의 능력 이란 말을 꾸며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일들이 그렇게 실행되도록 행해지도록 할 그런 그들의 능력에 있어서의 그들의 자신감을 단지 증가시킵니다. 뭐가 이러한 준비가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B 다음에 C까지 이어지는 내용에서는 계속해서 현실적인 낙관주의자 얘기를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A 쪽으로 올라가서 반면에 라는 말을 쓰면서 현실적인 낙관주의자가 아니라 비현실적인 낙관주의자라는 게 등장을 하니까 답은 B, C, A로 넘어가면 되겠죠. 네, 답을 체크해보면 네, B, C, A 부분에 3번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우리 37번에 대한 해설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